손을 들어 난 freeze I'm a down.
그룹 빅스의 레오로 더 잘 알려져 있죠. 빅스 멤버인 정택운이 또다시 뮤지컬 무대에 오릅니다. 오는 11월 막을 여는 뮤지컬 몬테크리스토에 캐스팅됐는데요. 정택운은 이번 뮤지컬에서 핵심 역이라 할 수 있는 알버트 역을 맡게 됐습니다. 일단 작품부터 소개해볼까요? 몬테크리스토는 프랑스 유명 작가 알렉상드르 뒤마의 동명소설을 원작으로 하고 있는데요. 비극적인 운명을 넘어선 남자의 복수와 용서, 그리고 진한 사랑을 그린 작품입니다.
Why are you doing this? It's complicated.
정택운이 연기할 알버트는 아버지의 원수를 갚기 위해 몬테크리스토 백작에게 결투를 신청하는 정의로운 귀족 청년인데요. 비극적인 운명 앞에서 아파하고 고뇌하는 순수한 청년의 모습을 연기할 예정입니다. 이번 공연이 정택운의 세 번째 뮤지컬 작품인데요. 지난 2014년 뮤지컬 풀하우스와 올해 초 마타하리에 출연한 바 있습니다. 정택운은 뮤지컬계에서 가창력과 연기력 모두를 인정받고 있는데요. 외모와는 조금 다르게 여린 미성의 목소리로 관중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잠시 감상해 보실까요?
보려 한다면 꿈꾸던 세상을 봐. 내겐 그런 곳이죠. 저 높은 곳. 포근한 안개 투명한 달빛 손에 닿을 듯 가까운 별빛 터질 듯 뛰는 심장의 울림 바로 그곳 저 높은 곳. 내겐 그런 곳이죠. 저기 이 모든 걸 보게 해준 저 높은 곳.
연기력은 어떨까요? 무대 위 정택운은 기본적으로 맡은 역할에 충실하다는 평을 받고 있는데요. 특히 세밀한 감성 표현은 기대 이상으로 뛰어나다는 호평입니다. 이처럼 정택운에게 쏟아지는 극찬은 그의 꾸준한 노력 덕분이라고 알려져 있는데요. 행여나 공연팀에게 폐를 끼칠까 연습에 연습을 거듭하고 있다고 합니다. 정택운이 떠오르는 뮤지컬 신예로 주목받는 이유겠죠. 여기에 빅스 멤버로서 거대 팬덤을 거느리고 있다는 점도 정택운의 강점 중 하나인데요. 실제로 정택운의 공연마다 여성 팬들이 장사진을 이룬다고 하네요. 뮤지컬계의 샛별 정택운, 뮤지컬 몬테크리스토를 통해 배우로서 성장할 수 있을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